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OMC를 앞두고 좀 변동성이 확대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제 주초에는 천연가스와 원유 모두 약간의 좀 하방 압력을 보이다가 이후에는 조금 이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요. 그럼 관련된 이슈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ECB가 기준금리를 75bp 인상을 했죠. 두 차례 연속의 인상이지만 사실 자이언트 스텝에 대한 인상 기대는 이미 시장에 반영이 되어 있었고요. 시장이 주목한 부분은 이제 만장일치가 아닌, 그러니까 3명 위원이 50bp 인상을 주장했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사실 회의 이후에는 유로화가 달러화 대비 좀 소폭 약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미국의 3분기 GDP 발표가 있었는데요. 사실 올해 들어서 첫 플러스 성장을 보여줬습니다. 일반적으로 경기지표, 경제 성장률이 미국 기준으로, 그러니까 2분기 연속으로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을 때 기술적 경기 침체에 빠졌다라고 여겨지는데, 이제 시중에서 통용되는 기술적 경기 침체 기준에서 이제 탈피했다는 점이 좀 주목해 볼 만합니다. 다만 금리 인상이 아직 끝나지 않았고, 그리고 기준금리 인상이 완전히 종료된 이후에도 이제 연준 입장에서는 기준금리에 따른 효과를 어느 정도 본 이후에 그 영향을 어느 정도 확인한 이후에 이제 움직일 것이기 때문에 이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아직 완전히 해소됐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고요. 사실 이번 3분기 경제 성장률 호조 자체가 그러니까 연준이 향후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금리 인상을 단행할 수 있는 그런 명분을 제시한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들이 사실은 달러화 강세 압력으로 좀 작용하기는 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 장 볼게요. 예. 네, 일단 다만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은 지난주에 달러화의 상승세는 다소 좀 주춤한 모습을 보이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그 미국 지표가 부진한 부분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경제 지표를 제외한 나머지 지표들이 좀 부진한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파운드화 랠리, 그러니까 감세안이 철회되면서 파운드화 랠리가 있었고, 그리고 엔화 개입이라든지 위안화 개입, 그리고 유로화 강세, 이러한 부분들이 좀 최근까지의 달러화 강세를 좀 주춤하게 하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한 데다가 그 연준의 피봇 가능성에 대해서도 조금 더 부각이 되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달러화 강세를 상대적으로 좀 제한했던 측면이 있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이 유가에 어느 정도 강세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또 오른쪽 차트를 보시면 미국의 그 원유 그리고 석유 제품 수출 차트인데요. 사실 두 달 정도 delay가 돼서 발표가 되기 때문에 지금 가장 최근 자료는 발표가 되지 않았지만 최근 발표된 이제 해외 언론 자료들에 따르면 지난주에 원유 수출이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유 수출이 전주 대비해 무려 100만 BPD가 증가를 했다. 100만 BPD 증가한 500만 BPD를 기록을 했고, 이 여파로 원유를 비롯한 석유 제품 수출이 1100만 BPD를 넘어섰다라는 보도가 있었죠. 이것 역시 사상 최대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들은 미국 내부적으로도 원유에 대한 그 수요를 높이는과 동시에 그러니까 다른 정제 시설 가동률을 높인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이 단순히 일시적인 반등인지 아니면 추세적인 상승세인지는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하지만, 일단 지난주에 원유 수출이 급등한 점은 분명히 유가에 어느 정도 지지 요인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추가적인 좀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음. 예. 그리고 이틀 전이었죠. 그 이란의 반정부 시위가 이제 장기화되면서 이란 원유 생산 공급 차질에 대한 우려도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사실 이슬람 문화권에서는 사람이 죽은 지 40일이 지나면 영혼이 잠시 이제 현세로 돌아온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40일이 지난 이후에 이제 대규모 추모 행사를 벌이는데, 이번 반정부 시위의 시초였던 그 아미니가 사망한 지 40일째 되는 날 그 무덤 주위에서 시위대가 약 1만 명이 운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운집을 한 이후에 이제 보안군들과 그리고 추모객들 사이에서 물리적 충돌이 발생했고, 이 과정에서 또 사망자가 발생을 하면서 이제 또 시위가 격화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란 정부는 보안상을 이유로 이 지역에 있는 인터넷을 차단하기도 했죠. 그리고 이것과 더불어서 또 하나 이슈가 됐던 게 그 이란 시아파 성지인 알려진 그 시라지시에 있는 모스크바 성지에 수니파 극단주의 반군의 테러가 발생하면서 최소한 15명이 숨지고 그리고 40명이 부상을 당하는 사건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총 3명의 범죄자가 있었는데 이 중에 2명은 생포가 됐고 1명은 아직 도주 중인 걸로 알려졌는데 이들은 이란인이 아닌 것으로 지금 추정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사실 반정부 시위와 이번 테러와의 연관성 자체는 확인이 되지 않았지만 이란 내 혼란스러운 상황이 지속되고 있다는 점은 사실 이러한 이슈들을 통해서 잘 드러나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흐름들이 이란 내부적으로의 그러한 지정학적 리스크를 확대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음. 마지막 천연가스인데요. 이제 천연가스 가격을 보면은 왼쪽 차트 보시면 이거는 이제 10월 달 기준으로 10월 초부터 보여주는 차트인데 지금 5일 단위로 끊어서 보면은 주초에는 하락을 했다가 이후에는 이제 반등을 보이면서 다시 5불대를 회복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주 초에는 미국 날씨가 예년보다 따뜻할 것이다 라는 전망과 더불어서 유럽 내 천연가스 재고가 충분히 확보된 이후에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94% 정도가 되는데요. 사실 미국산 LNG 수입 최대 수입국이 현재는 유럽이죠. 근데 미국산 LNG 수요가 감소할 것이다라는 우려로 5달러를 한때 하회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물론 유럽 내 천연가스 재고가 100%에 도달한다 하더라도 어쨌든 소진되는 물량은 채워 넣을 필요가 있기 때문에 미국산 LNG에 대한 수요가 갑자기 없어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기존의 재고 축적기에 엄청나게 수입해온 물량만큼은 아닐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들이 어쨌든 천연가스 가격의 하방 압력으로 작용을 했죠. 그리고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크셔 해더웨이사의 코브포인트 LNG 터미널, 그러니까 하루 평균 8억 큐빅 피트 정도를 이제 수출하는, 미국 전체 물량의 한 7% 정도를 수출하는 LNG 수출항이 이제 가동이 재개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 데다가 이제 겨울철이 어쨌든 다가오면서 유럽과 미국의 천연가스 수요가 또다시 증가할 수 있다라는 우려, 이러한 것들이 좀 재개된 점이 천연가스 가격에 또 반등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이것과 더불어서 이제 러시아가 계속해서 우크라이나 내부의 더티밤 제조 장소에 대해서 두 곳을 타격하겠다. 그리고 핵훈련을 통보한 사실들이 알려지면서, 그리고 실제로도 핵훈련을 진행을 했죠. 근데 이러한 부분들이 단행이 되면서 천연가스 시장에서도 이제 지정학적 리스크가 이제 더욱더 좀 부각된 요인이 있습니다. 최근 러시아의 이러한 행보를 살펴보면은 거의 지금 벼랑 끝 전술로 여겨지는데, 지금 현재 러시아의 상황은 어쨌든 결과적으로 놓고 봤을 때 예상보다 너무 많이 끌었고 시장의 주목을 받았고 세계의 주목을 받았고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여전히 견제하게 지금 살아서 엄청난 리더십을 보여주면서 전 세계에 어떻게 보면 그러한 주요 이슈들을 오히려 쥐락펴락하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지금 러시아 입장에서는 상대적으로 좀 수세가 몰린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타이밍을 놓치면서 서방국들의 강력한 무기가 지원이 됐고, 이 때문에 우크라이나는 지금 반격의 빌미를 지금 잡은 셈인 건데요. 지금 러시아가 이렇게 핵 관련된 이슈를 계속해서 부각시키는 것도 이렇게 벼랑 끝 전술을 통해서 서방국들과의 어떻게든 이제 합의를 좀 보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좀 내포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어쨌든 천연가스 가격은 계속해서 등락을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전반적인 하방 압력이 여전히 우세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겨울철 진입에 대한 부담, 그리고 아직도 우크라이나 사태가 봉합되지 않은 점 등이 이제 러시아의 천연가스 관련된 이제 추가적인 말장난이라든지 아니면 추가적인 그 공급 제한, 이러한 부분들이 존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단기적으로 추가 반등 가능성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다음 주는 FOMC 회의를 앞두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미국 중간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사실 이번 미국 중간선거 같은 경우도 만약에 그 공화당이 우세한 채로 마감이 된다라고 한다면 트럼프에 대한 당선 기대가 또 다시 높아지면서 이러한 부분들이 또 에너지 시장에는 약간의 혼란이 줄 수 있는 여지를 좀 남겨두고 있는 점은 좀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그 FOMC라는 빅 이벤트를 앞두고 시장은 75bp 인상에 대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확실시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향후의 인상 경로에 대해서 시장은 연준의 스탠스, 연준의 레토릭에 좀 주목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주요 빅 이벤트를 앞두고 에너지 시장은 어느 정도 좀 제한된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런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을님이 질문 주셨는데요. EIA가 처음으로 진짜 전 세계적인 에너지 위기에 들어섰다고 경고했는데 어떤 이유 때문인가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일단 그 EIA가 이렇게 하게 된 배경에는 물론 다양한 이슈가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그 공급 차질에 대한 우려가 지금까지도 이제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다가 실제로 유럽에서는 에너지 위기가 발생을 했고, 그리고 이제 겨울철 진입을 앞두고 에너지 가격이 다시 상승할 수 있다라는 그런 우려, 이러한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사실 정확한 의미에 대해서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 부분은 뭐 쓴 사람이 잘 알 것 같은데, 최근 들어서는 한 가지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최근 등유 관련 재고가, 그 정제유 관련 재고가 상대적으로 좀 빠르게 감소를 하면서 겨울철 난방유에 대한 재고 부족 가능성에 대한 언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은 한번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임토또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미국 천연가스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미국 내 수요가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은데 맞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미국 천연가스 가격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제가 예전부터 제 주간 라이브를 보셨던 분들은 잘 아실 텐데 크게 두 가지입니다. 재고하고 날씨. 근데 물론 지금 같은 경우는 우크라이나 사태라는 변수가 있긴 하지만 만약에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재고랑 날씨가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재고는 어느 정도 미리 선반영된, 그러니까 기대가 선반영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결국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하는 것은 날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리수리 마수리님, 예, 올겨울 원유 가격 상단과 하단 밴드를 몇 달러 정도로 예상하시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일단 지금까지의 상황에서 큰 변화가 없다라고 본다면 이 상단 밴드는 90불, 그리고 하단 밴드는 75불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보다는 더 낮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물론 오펙 플러스의 감산에 대한 우려가 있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셰일 분지 생산량은 어쨌든 계속해서 증가를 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고, 그리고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어쨌든 계속돼서 반영이 되면서 원유 수요에 대한 감소 가능성이 기존보다 훨씬 더 높아졌기 때문에 물론 또 아시겠지만 연준을 비롯한 다른 국가들의 금리 인상 기조도 아직 마무리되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이러한 흐름들이 오히려 하방 압력을 더 우세하게 하는 요인들로 작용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OECD 재고도 계속해서 반등세를 보이고 있고요. 가루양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원유와 달러가 약세 강세의 서로 간 상관관계를 이제 어떻게 봐야 하나요? 지난 몇 달간은 둘이 같이 강세였는데 앞으로도 그 상관관계는 유지가 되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예, 상관관계에 대해서 되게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시는데요. 사실 이거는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면 이렇습니다. 기본적으로 달러화로 표시되는 원자재는 달러화와의 이제 상관관계가 이제 반대로 작용을 합니다. 달러화가 강세로 가게 되면 달러화로 표시된 원자재는 하방 압력을 받게 되죠. 다만 이게 같이 가게 될 경우는 이 상관관계 자체가 깨졌다라고 보기보다는 이 이슈 외에 다른 이슈들 때문에 그 특정 원자재가 추가적으로 강세를 보였다라고 해석하는 편이 더 맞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난 몇 달간 둘이 같이 강세였다 라는 것의 이면에는 달러화가 제공하는 약세 압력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상쇄할 만한 추가적인 원유의 상승 압력이 존재했다라고 해석하시면 좀 더 의미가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빈투부님이 질문 주셨네요. 미국 천연가스 재고량이 다른 연도와 비교하여 어떤가요? 미국 천연가스 재고량은 지금 현재 기준으로 예년 수준에 부합하고 있습니다. 이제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약간 좀 낮은 수준이긴 하지만 5년 평균과 비교해도 크게 차이가 있지는 않습니다. 예. 그리고 유럽 가스 재고량이 높다고 하는데 이번 겨울 잘 넘길 수 있을까요? 예, 지금 이틀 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유럽의 천연가스 재고는 지금 현재 한 93% 정도가 됩니다. 근데 제가 이 부분도 예전에 몇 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 이 top4 국가들, 영국, 프랑스, 독일, 이탈리. 예, 이 top4 국가들의 천연가스 재고는 지금 현재 100%에 도달한 국가도 있고, 프랑스죠. 그리고 독일 같은 경우가 96%, 나머지 국가들도 거의 95%를 다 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주요국들의 재고는 거의 다 찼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국가들 같은 경우도 일부 국가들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95%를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지금 수준이라고 한다면 만약에 지금 현재 러시아가 원래 유럽으로 수출하는 물량의 한 40% 정도밖에 수출을 안 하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천연가스 재고가 한 40% 정도에 도달을 한 상황입니다. 다만 여기에는 그 기존에는 이 정도 물량이면은 내년 3월까지 천연가스 재고가 한 60% 정도가 소진되는데, 러시아의 공급이 이렇게 추가적으로 일어나지 않기, 과거만큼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 60%가 소진되는 시점이 3월보다는 빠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미국으로부터의 적극적인 LNG 수출, 그리고 워낙 그 천연가스 가격, 그리고 전기료가 오른 데 따른 수요가 감소되는 부분, 이러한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겨울철은 여기서 러시아가 추가적으로 공급을 줄이지 않는 한 겨울철은 잘 넘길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만약에 지금 시점에서 러시아가 공급을 빵으로 완전히 중단한다 라고 한다면 천연가스 재고가 3.5개월 만에 모두 소진됩니다. 프리포트항이 재개하면 천연가스 가격은 상승할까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예, 말씀하신 대로 그 프리포트항이 지금 미국 전체 LNG 수출항의 한 20% 정도를 차지하는데, 이 프리포트항이 수출을 재개를 하게 될 경우에는 천연가스의 상승 압력으로 작용을 합니다. 물론 이것 자체가 천연가스 가격을 상승할 거다라고 확정짓기는 어렵지만 상승 압력으로 작용함은 분명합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프리포트 항구가 생산을 이제 수출을 재개를 하게 되면 이제 LNG 수출이 증가하게 되고 이에 따른 미국 내 천연가스 수요가 증가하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천연가스 가격 상승 압력으로 작용을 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11월 중순쯤에 재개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것조차도 시장은 아직도 확실히 그 당시 시점에 갔을 때 100% full capa로 생산과 수출이 진행될 것이다 라는 확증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직까지는 좀 긴가민가한 상황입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해 드린 내용이었고요. 혹시 추가적인 질문 있으시면 나중에 댓글 통해서 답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선물 리서치팀에서 원자재를 맡고 있는 김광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